참가번호 3번은요. 대한경신연합회 소속 고구마예술단에서 오셨습니다. 작품 내용은 이여자가사는이유.
어머님 말씀에 너무 서운해하지는 말어. 그래도 나가 이 가문의 사대 독자인디 자네 들어온 지 2년하고도 3개월이요. 그런데 아직도 아기가 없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소리고 참 면목이 없는 것이요. 아, 말이야 바른 말이지. 내가 자네 덕에 장인이 있는가? 그렇다고 장모가 있는가? 그렇다고 일가 친척이 있는가 이 사람아. 이제 나도 지칠 대로 지쳤으니 자네가 이 집에서 그만 나가줬으면 좋겠네.
괜찮으니까요. 계속 하시면 됩니다. 마이크만 갖다 주세요. 마이크. 예, 충분히 감안하고 심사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이크만 갖다 주세요.
열 달 동안 삼신말매 애지중지 굽이굽이 살피시며 아이 난난 찢어지는 그것도 깨보시며 내가 태어날 때 엄마 얼굴 광명이야 아빠 얼굴 안동이야 내 언니 부모없나 보라고 하겠나요? 그래 이 세상에 태어났어 2년 행복했고 오래 오래 부모님과 행복하게 부귀영화 누리면서 효도하고 싶은 넌데 내 제가 산올리로 엄마 아빠 그려 해도 엄마하게 가다이도 내게 어찌 모르겠소. 하루에도 피눈물을 12번씩 흘린 너희도 그래 그래 살다 보니 착한 남자 나타났어. 사는구나 생각도 했었는데 내 제가 워낙 많다 보니 당신 날때 날 버리 아바이 머리에 대고 살자 하니 고통이요 죽자 하니 억울했어. 살자 하니 고통이요.
이 못난 년이 일성에서 마지막 날 죽자 하니 배신하고 죽었어 우리 부모. 난 너를 원없이 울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지랄을 해요, 지랄을 하세요. 아니, 그것이 죽겠다는 이유라면은 이 세상 사람들 다 죽겠네. 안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대답 잘하네요. 내 말을 가만히 들어봐. 얼마 전 국방의 의무를 다하다 저기 저 서해바다 차가운 물속으로 운명을 달리하신 우리 제연평해전 그 여성 용사들의 가족을 생각해 보았느냐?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고 행복한 그런 친구들에게 왕따라는 우리 어른들의 잘못된 그런 죄를 그 아이가 목숨을 끊으면서 그렇게 저 먼 세상으로 가지 않았느냐? 물론 높은 벼슬에 눈이 멀어서 쥐 백성들 배고프고 고달프게 만든 인간들, 그리고 내 아들 낳아준 부모를 학대하고 폭행하면서 그렇게만도 못한 짓을 하는 인간들, 내 딸과 내 조카와 같은 아이들에게 인간으로서 할 수 없은 짓을 하는 그런 인간들, 물론 그런 인간들도 있다. 하지만 이렇게 산목숨 그렇게 쉽게 버리는 것이 아니야. 자, 내가 너를 보니 네 주위에 네 부모님이 돌아가신 지는 오래됐지만은 아직도 원혼이 많아 이승에서 이렇게 매번 이렇게 돌고 있어. 그러니 여자로 태어나 네가 언제 네 부모의 제사라도 한번 지내줬겠니? 내가 저기 저 일로 오울장에서 동량이 많지는 않아. 막걸리 한 병하고 누가 먹었는지 이 먹다 남은 사과 하나 배 하나를 주고 갈 테니 네 부모 제사라도 지내주라. 그렇다고 뭐 내가 너한테 뭐 달라는 것은 아니요. 그려. 불쌍한 자,
선생님요, 선생님요, 고맙지만 이 바상을 안 주고 갔어야 우리 엄마 세상을 돌리더니.
불쌍한 자. 아유, 이거 왜 그래, 이거. 이거 왜 이래, 이거. 아니, 인형이 가만보니까 상을 놓고 가라고 지랄하는가 보네. 상도 놔줄게. 그려, 그려, 그려.
아이고 선생님요, 아이고 선생님요, 고맙습니다.
아유, 전에 참아보니까 상을 달라고 그런 거냐. 그만 쫓아와, 인간아, 이거.
연애는 땡땡 도로 저성 가서도 갚을라요. 엄마, 아빠. 아이고 선생님 덕으로 세상을 얻었으니 아휴, 선생님요 고맙소. 아이고 이 못난 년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대를 올리니 무지한 년이 병것도 없고 온것도 다른 것도 없니 죄를 어찌해야 할지 몰라. 간증 선생님요 도와주소. 술부터 따라야 할지 저를 먼저 해야 하는 건지 아무도 모르는 이 못난이 물어봅니다. 선생님요, 술부터 따라요. 술부터요. 반을 따라요. 철년 뜯으러 따라요. 아이고 저런 해야 되는데 어찌 해야 되는지. 아이고 절부터 해야 되는 기지. 술부터 먼저 해야 되는지. 선생님요, 술을 따라긴 따랐는데 왼쪽으로 따라요, 오른쪽으로 따라요.
두 번을 돌려요, 세 번을 돌려요. 두 번요, 세 번요, 아, 두 번요. 왼쪽으로 두 바퀴. 이거는 우리 엄마 거, 이거는 우리 아버지 거. 저를 하기는 해야 되는데 저를 두 번 해요, 세 번을 해요, 두 번 반요, 두 번요. 그만할까요?
어이요, 어이, 여봐. 야, 이 사람아, 제사만은 자네 그 부모님 한을 풀어줄 수 없으니까, 예, 오늘 여기서 굿이나 한번 벌려보세요, 그래요.
예, 선장님. 아이고, 선장님야, 이 못난 년이 구슬하자 하니 재물도 있어야 하고 보살 선장님도 법사님도 악사님도 있어야 하는데 이 못난 년이 가진 것 다 보니 무슨 재주로 이것을 준비한단 말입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아, 자네 사정이 딱 크니까, 나머지는 내가 마련을 함세. 자네가 무당 대신을 하고, 그 앞에 있는 그 저 막걸리 그 과일을 전부 삼세, 그려. 아, 자네는 무당이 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다 잘할 수 있으니까, 굿판이나 한번 벌려보세요, 그래.
비록 부복이 없고 서방복이 없는 년이지만 선생님 덕분으로 못한 우리 부모 하늘 풀 수 있다 하니 이렇게 기쁠 수가 없습니다. 얼쑤!
꾸다 우호이는 우이여이기우 이걸 성신도 우이면 우여요 단물도 우이면 우여인디 얼전만사도 우이면 우여요 금해소원 살고 있는 신전 박원노부 소원 성취로 하옵소서.
지고 지고 들어간다. 별 지고 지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품마가 저리 헌다. 일자라 한 장에 들고나 보니 일편단심 먹는 마음 죽으면 죽었지 못 이겠네. 둘에 이자나 들고나 보니 수중 백노 백노 대가 그를 찾아서 날아든다. 세세삼자나 들고나 보니 삼월이라 삼진날에 개비 항상이 날아든다. 예제사자나 들고나 보니 사월이라 조파일날 간근 불도 밝혔구나. 다섯째 오자나 들고나 보니 5월이라 단오날에 처녀 총각이 종을 지고 여섯째 육자나 들고나 보니 6월이라 유도일날 탁춘 놀이가 종을 지고 일곱에 칠자나 들고나 보니 7월이라 칠성날에 연우직녀가 종을 지고 여덟에 팔자나 들고나 보니 8월이라 한가위날 보름달이 종을 지고 아홉에 구자나 들고나 보니 9월이라 9일날에 국가주가 종을 지고 남았네 남았네 진짜 한 장이 남았구나.
20분 지났습니다. 3분 내에 마무리해 주세요. 3분.
십리 백리 가는 길에 천자님을 만났구나. 품바가 자리한다. 품바가 자리한다.
자, 20분, 21분 지났어요. 마무리해 주세요, 마무리.
아야, 건나, 내가 건나.
자, 마무리해 주십시오.
왜요? 아, 이제 부모님도 다 좋은 데로 가셨을 테고, 자, 이제 그만 인사드려야 할 것 같은데.
자, 1분 내로 마무리하세요. 예, 1분 내로 마무리하세요. 지금 22분 지났습니다.
아이고요, 어째서 있어. 인연이 저승에서 진 복이 없어서 오늘 이것이 좋은 날에 일로 품바에서 각설이로 탄생을 해서 하늘 풀자하니 오늘 좋은 복을 지어서 두루두루 유승바지 각선바지 복을 지어서 다음 생에는요 내가 태어날 때 언제 부모복도 있고 남편복 있어야 살까요. 남편복 만나가고 또 남자 만나갖고 아들도 낳고 딸도 낳고 가정을 일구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소원이랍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무대로 올라가 주십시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죠.
오늘 뭔가를 좀 착각을 하신 것 같아요. 저희는 굿을 원한 게 아니고 품바를 원했거든요. 품바와 굿의 차이점을 좀 부탁드릴게요. 설명 좀 해주세요.
품바는요, 제가 아는 범위까지 이야기하겠습니다. 품바는, 예, 옛날 옛적에 가난하게 살면서 각각 가정을 둘르면서 육성으로 둘러주는 좋은 일, 몸으로 둘러주는 좋은 일을 많이 하면서 살았던 품바입니다.
네, 편하게 말씀해 보세요.
또 각설이 춤이라는 것은, 각설이 굿이라는 것은 다 부모의 조상들의 원정을 풀어드리고 한을 풀어드리라고 하는 굿이랍니다.
예, 그렇게 잘 알고 계시면서 왜 작품으로는 그렇게 표현을 못 하셨나요? 무려 앞에 곡을 12분을 하셨어요. 곡을.
예, 거기, 예, 예.
20분 시간을 주어졌는데 20분 안에 뭔가를 보여줘야 되잖아요. 12분 동안 곡하고 우리 남자분이 맡은 역할이 뭐예요?
저는, 맡은 역할은, 뭐, 해상, 처음에는 해상이었습니다. 우리 여성분이 나와서 1년 전 자꾸 이맘때가 생각나네요. 그 부분에서는 이제, 해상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서는 지나가는 거린이었죠. 이분의, 이 거린의, 여인의, 그런 한을 계속 듣다 보니까, 어떻게든 저 여인이 오늘 죽겠구나, 살려야 되겠구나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네, 알겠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그런 내용이 전혀 표현이 안 됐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무사히 잘 돌아가십시오.
네, 질문 있습니다. 네, 잠시만요.
뭐 두 분인데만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지금 세 팀이 하셨는데 특히 지금 저 고가신 여자 품바께서는 곡은 허시되 슬픔은 표현하시되 왜 슬픈지 왜 울고 있는지 내용을 전달시켜줘야 되는데 엄마 아빠 얘기 나놓고는 어떤 내용도 들은 적이 없어요. 전부 우는 거지. 그러니까 내용 전달 중요하고 또 이왕 품바라면은 품바 내용 속에 각설이 타령 속에 우리 민족의 애환이 있습니다. 그러면 품바 경연대회에 품바 노래만큼은 정말로 객석에 심금을 울려주는 그렇게 노래를 철저하게 하시고 나왔어야 되고 창작 구성에 이여자가 사는이유가 뭔지를 전달을 안 시켜주고 제목 가지고 얘기한다면은 심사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거를 전달해 최선을 다해서 전달을 시켜야 되고, 최소한 각설이 타령과 춤과 노래는 무엇을 얘기하는가, 이걸 철저하게 전달을 시켜주는 걸 우선 목표로 하세요. 예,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